안녕하십니까, 세모비아 채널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비판해주는 아재 세모비아입니다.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사회, 경제, 문화, 예술, 스포츠 뭐 다방면의 것들에 대해서 비판해보고 생각해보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파스타 가격에 대해서 한번 씹어 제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왜 이 컨텐츠를 할 생각을 했냐면, 원래 다른 걸 하려고 하다가 뭐 디스크나 뭐 이런 뭐 그 성장 호르몬 이런 거에 관련돼서 좀 컨텐츠를 짜려고 하다가 얼마 전에 그 우리 딸내미랑 그 대구 씨지에 있는 조금 뭐 약간 고급스러운 파스타집을 가는데 두 가지에 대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첫 번째가 거의 만석인데도 불구하고 남남 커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전부 뭐 낮 시간이라 그런지 전부 뭐 이렇게 여성분들 삼삼오오 이렇게 그 팀들이 많았고요. 아니면 커플들, 남녀 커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참 신기했습니다. 왜 파스타 집에는 남자끼리 파스타를 먹으러 가지 않을까? 아, 저도 한 번도 간 적이 없습니다. 남자끼리. 두 번째 놀랬던 게 가격입니다. 뭐 파스타가 이렇게 비싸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뭐 파스타라고 하니까 종류가 사실은 파스타 많죠. 롱 파스타, 뭐 숏 파스타, 그 다음에 stuffed, 어, stuffed 파스타 뭐 이런 식으로 종류는 많지만 우리가 흔히 파스타라 그러면 스파게티 면으로 만든 파스타라고 얘기를 할, 하겠습니다. 요거를 기준으로 내가 말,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스파게티 파스타에 대해, 스파게티에 대해서 제가 유럽이든 여행을 참 많이 다녔는데 사실은 유럽에 가시면 뭐 프랑스는 거의 빵을 많이 먹죠. 파스타 잘 안 먹습니다. 제가 가봤을 때는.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로 이제 남부 유럽 쪽에 파스타를 많이 먹어서 스페인, 이태리가 파스타를 많이 먹는데 어딜 가도 십 유로를 넘는 데를 잘 못 봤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면이라는 거는 주로 싼 가격에 배불리 먹을 때 그 면을 많이 이용하게 되죠. 우리나라 잔치국수, 뭐 그다음에 중국의 면들도 뭐 우리나라로 현지화됐지만 짜장면, 그다음에 베트남 쌀국수, 어, 중앙아시아를 가면 라그만이라는 게 있습니다. 라그만. 면을 이렇게 쭉쭉 잡아 당겨서 늘려가지고 먹는 겁니다. 라그만. 아주 쌉니다. 뭐 우리나라 돈으로 오백 원, 뭐 천 원, 천 원 하는데도 못 받습니다. 그 나라는 물가가 싸다고 치고 어찌됐든 면이라는 거는 유럽이든 중국이든 한국이든 동남아든 뭐 건너 미국이든 마찬가지로 싸게 먹을 수 있는, 그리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왜 이렇게 비쌀까? 그래서 다른 면들하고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비슷한 수준의 비슷한 위치에 있는 뭐 가, 가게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대구 씨지에 갔다 그랬습니다. 대구 씨지에 있는 풍국면이라는 데 있습니다. 조금 검색해 보시면 조금 고급스럽고 규모도 큽니다. 잔치국수 육천오백 원입니다. 그다음에 제가 갔던 그 더포라는 베트남 쌀국수집, 규모도 있고 손님도 많고 깔끔합니다. 어, 양지 쌀국수 만 원 합니다. 그 다음에 부천성이라고 거기 상당히 고급진 중국집이 있습니다. 고급 중국 Chinese 레스토랑이죠. 짜장면 팔천오백 원입니다. 그런데 이 똑같은 비슷한 위치에 있는 이 파스타 집은 파스타 만 팔천 원입니다. 제가 시킨 거는 오일 파스타입니다. 오일 파스타, 뭐 다 뭐 이름은 길지만 결국은 오일 파스타입니다. 저희 애가 시켰던 건 로제 파스타입니다. 그건 이만 원이 넘고요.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이 파스타라는 이유만으로 너무 비싸죠. 그렇다고 해서 단가가, 단가 계산해 봤을 때 잔치국수보다 만 원 이상 더 받을 만큼의 단가냐? 그렇지 않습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이 파스타 가게를 하시는 분들이 조금 단가에 대해서 너무 높게 책정해서 폭리를 취하는 게 아닌가. 물론 그분들한테 말씀을 들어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인건비, 뭐 재료비, 뭐 그다음에 어, 뭐 월세. 그래서 제가 비슷한 상권에 비슷한 규모의 가게를 가지고 가서 비교를 해드린 겁니다. 여러분, 파스타 너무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자, 이 부 있습니다. 이 부. 이 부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